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자랑스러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방위산업의 새로운 역사가 써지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호주의 첫 번째 해외 방산 생산기지를 완공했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우리나라 방산업체가 해외에 생산기지를 세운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것도 호주라는 선진국의 말이죠. 이건 우리나라 방산기술의 우수성을 전 세계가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이 새로운 공장의 이름은 헤이스라고 합니다. 한화 Armored Vehicle Center of Excellence의 약자인데요. 직역하면 한화 기갑차량 우수센터라는 뜻입니다. 이름부터가 멋지죠? 헤이스는 호주 빅토리아주의 질롱이라는 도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약 십오만 제곱미터, 축구장 스물한 개를 합친 크기의 부지에 지어졌어요. 이 안에는 본관, 생산동, 조립장, 주행시험장, 사격장 등 총 열한 개의 시설이 들어서 있습니다. 완벽한 첨단 방산 복합단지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이 공장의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호주의 주요 도시인 멜버른에서 차로 한 시간, 아발론 공항에서는 십 분 거리에 있어요. 물류와 인력 수급에 최적화된 위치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고려한 한화의 전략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이 공장에서 무엇을 만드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인정받은 최고의 무기들입니다. 에즈 구 자주포와 에즈 십 탄약운반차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잘 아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텐 탄약운반차의 호주 맞춤형 버전이에요. 특히 에즈 구 자주포는 헌츠맨이라는 멋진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냥꾼이라는 뜻인데 적을 사냥하는 강력한 무기라는 의미겠죠? 이 무기들은 올해 하반기부터 양산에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즈 구 삼십 문과 에즈 십 십오 대를 호주 육군에 공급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레드백이라는 궤도형 장갑차도 이 공장에서 만들 예정이라고 해요. 레드백은 호주의 맹독성 거미 이름인데 그만큼 강력하고 치명적인 무기라는 뜻이겠죠? 이 레드백은 무려 백이십구 대나 수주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약 삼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계약이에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런 대규모 생산은 우리나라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창원 지역의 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경남 지역 협력업체들이 엔진, 변속기, 구동장치 등 주요 부품을 케이스에 납품하게 될 거예요. 이를 통해 국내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호주에서도 이 공장 설립을 매우 반기고 있습니다. 과거 자동차 공장들이 떠나며 침체됐던 질롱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수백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지역 경제가 살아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야심찬 계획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 공장을 발판으로 더 큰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특히 에이유케이에스, 미국, 영국, 호주의 안보 동맹과 파이브 아이즈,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의 정보 동맹, 국가들의 방산 시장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어요? 세계 최강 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방산 시장에서 경쟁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의 방산 기술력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증거이자 세계가 우리의 기술을 인정했다는 뜻이에요. 특히 최근 국제정세가 불안해지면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방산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호주의 생산기지를 확보한 것은 정말 탁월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지역의 방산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한 셈이죠. 이번 헤이스 완공은 단순히 하나의 공장을 해외에 세웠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세계화, 첨단화를 상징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우리의 우수한 기술력과 품질을 세계가 인정했다는 뜻이며 이를 통해 국가 위상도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이는 경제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방산산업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국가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매우 큽니다. 이번 호주 진출을 시작으로 더 많은 해외 시장 개척이 이뤄진다면 그 경제적 효과는 상상 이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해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한때 우리는 남의 나라 무기를 사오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만든 무기를 선진국에 팔고 심지어 그 나라의 공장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우리의 방산기술은 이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세계 최고의 자주포로 인정받고 있고 이번에 선보일 레드백 장갑차도 세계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우수한 무기들이 이제 호주 땅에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앞으로 헤이스에서 만들어질 무기들이 호주를 비롯한 세계 각국의 국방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기에는 Made in Australia라고 쓰여 있겠지만 사실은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한류, K방산의 힘이 아닐까요? 우리는 이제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호주 공장 설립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 많은 나라에서 한국산 무기를 만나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역사적인 순간을 자랑스럽게 기억합시다. 그리고 앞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한 우리나라 방산기업들의 활약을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우리의 관심과 성원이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번 헤이스 공장 설립은 단순한 경제적 성과를 넘어 우리나라의 기술력과 신뢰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호주라는 선진국이 우리의 기술을 선택했다는 것, 그것도 국가 방위와 직결되는 중요한 분야에서 말이죠. 이는 우리나라 방산기술의 우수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이번 성과는 우리나라 방산산업의 새로운 도약대가 될 것입니다. 헤이스를 통해 생산되는 무기들은 호주뿐만 아니라 주변국들에게도 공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방산산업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더불어 이번 성과는 우리나라의 다른 산업 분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방산기술의 발전은 민간 기술 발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자동차, 조선, 전자산업 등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